그 학교 안전 관련해서 교육부가 어린이 통학버스 위치 알림 서비스를 도입하기로 한다 확정된 건가요? 어린이 통학버스 위치 알림 서비스. 통학버스 위치 알림 서비스 여기까지는 그런다고 합시다. 근데 그 버스 안에 단말기를 설치해서 운전자가 급정거하는 거 이거 체크하죠? 과속하는 거 그거 다 체크하죠? 근데 이게 지금 걱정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5년 동안만 우리나라가 움직이는 거 아니고 5년 5년 계속 이어가면서 영원을 향해서 나라가 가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그걸 쭉 이끌 만한 국가 철학이 있어야지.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국가의 공동체에 요구되는 가장 강한 것이 뭐겠습니까? 가장 강한 게 소셜 캐피탈이라고 하잖아요. 사회적 자본이라고 하잖아요. 그 사회적 자본이 신뢰거든요. 이게 불신하면은요, 이렇게 뭐가 이 사람 이거 사고 낸다, 이거 잘 못할 거다라고 감시체제를 계속 들어가잖아요. 감시체제를 강화하게 되면 공동체 자체가 이렇게 스스로 움직이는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이게. 그건 정한 이치 아니겠어요? 근데 그건 전혀 고민하지 않고 대증요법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야 되겠냐고요.